이리 한참 놀고 있을 적에
간나 후쿠시마에서
무서운 방사성 오염수가 하고 쏟아지니 용왕이 뒷목이 땡겨.
아이고,
어디
여보시오 용왕님, 방사성 오염수 막아주소.
원통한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. 대대로 제가 후쿠시마 뒷산에 살아왔었는데 원전 사고 터진 후 방사성 오염 토니 오염수니 하는 그 요상하고 위험한 것들을 콸콸콸 들이붓습니다.
여보시오 용왕님, 방사성 오염수 막아주소.
이러한 방사성 오염수를 정화했다 깨끗하다 거짓말을 하니 그 안이 원통하옵니까?
그 방사성 오염수가 대체 어디 있냐?
아이고 장군님, 저기 저 보이지요? 후쿠시마 원전 부지에 저장된 오염수 안 보이요? 옆에 다리도 많은데 거기는 냅두고 돈 쓰기 아깝다며 바다에 쏟아붓겠다고 거짓말도 거짓말도 아주 그런 거짓말이 없어.
용왕님, 아직 늦지 않았소. 우리가 힘을 모으면 빠그라 말라 빠그라 말라 빠그라 말라 허요. 자, 힘을 좀 보태주시오. 전 세계 바다가 아주 아지러워.
힘을 내요. 차차차차차. 방사성 오염수 방류를 좀 막아보자꾸나.